요즘 필름 사진이 인기라서 다들 필름 카메라도 구입을 하시고 필름도 구입을 하셔가지고 사진을 찍는데 맞는 방법이긴 하죠. 왜냐하면 필름 카메라는 오늘이 가장 저렴하니까요. 마찬가지로 필름도 오늘이 제일 저렴합니다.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 언제까지 오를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필름 그리고 필름 카메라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카메라하고 필름을 구입하고 나서 그때서부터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 막 구글에서 검색도 해보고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필름 넣는 법, 셔터 장전하는 법, 조리개 이것저것 막 검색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사실 우리 때는 책을 먼저 한번 읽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필름 카메라 책을 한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집에서 필요하신 가전제품을 구입하셔도 딸려온 가전제품 설명서 같은 거를 보셔야 되잖아요. 그거 안 보시고 그냥 대충 누르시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카메라 같은 경우는 뭔가 작업이 많이 들어가요. 아이폰으로 찍는 사진들은 어플들이 다 알아서 해주지만 필름 카메라는 아날로그적인 거라서 본인의 수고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책 한 권 읽으시고 조작법을 익히시는 게 실수를 좀 줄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배웠던 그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다시 내놨더라고요. 구성은 그 옛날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초보였을 때도 그 책을 읽고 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책 제목은 필름사진 그리고 흑백 암실이에요. 이 책이 제가 예전에 사진학원을 다닐 때 참고했던 책이에요. 거기에서 나왔던 그 출판한 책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정식으로 이제 출간을 하셨거든요. 제가 예전에 배웠던 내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제가 초보였을 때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됐던 이걸로 이제 많이 읽었으니까 카메라 전반적인 역사하고 사진 역사, 카메라 작동법, 각종 필터 이런 것들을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두꺼운 책도 아니고 그냥 슬슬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정상원 작가고요. 지금도 작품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진 학원을 직접 운영하시면서 그 노하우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진을 가르치려면 뭔가 기초적인 기초 튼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잘 녹여서 만들어내신 겁니다. 자, 이 책의 목차를 한번 보면 사진의 역사, 기본 메커니즘, 카메라, 셔터, 필름, 라이팅, 사진의 표현 기법, 기초 촬영, 그리고 흑백 암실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뒤쪽은 라이팅, 필터, 표현 기법 이 정도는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의 중수 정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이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진 초보분들은 여기까지 배우시면 좀 머리가 아프실 수도 <laughs> 그건 아니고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액세서리도 필요하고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사진을 찍으려면. 근데 즐겁게 그냥 가볍게 여행 가셔가지고 필름카메라 이용하셔가지고 친구분들 찍으시고 풍경 찍으시고 그러실 거면 이 앞쪽 있죠. 카메라, 셔터, 필름 이 정도만 이제 읽어보시면 아, 필름 카메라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구나, 뭘 구입을 해야 되겠구나 대충은 아실 수 있어요. 근데 먼저 구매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이거 보시고 이제 사용법을 익히시면 되니까, 네, 이거 이 앞부분 사진 초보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고 숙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은 초보분들, 중수분들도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사진생활 하다가 좀 궁금한 점이 있어요. 전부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 필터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은 그런 표현을 할 때 여러 가지 단계를 주고 이것저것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근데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거면은 굳이 책을 가지고 계속 볼 필요는 없는데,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이 흑백이나 칼라가 어떻게 이제 작동을 하는지 보려면 한 번씩 이 책을 저도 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아직까지 유용한 책이에요. 그리고 책을 보시다 보면 이제 따라 하시기 힘드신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름 장착 부분이라든가 조리개라든가 그리고 셔터 속도에 따라서 촬영할 때 그 표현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직접 해보시든가 아니면 유튜브를 보고 다른 분이 설명한 그런 유튜브를 보고 이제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필름으로 모든 걸 다 따라서 익히시려면 필름 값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laughs> 이건 조금 재밌긴 한데 <laughs> 디지털 카메라로 이런 표현 방법들을 마음대로 익혀보시고, 그리고 필름 카메라를 이용해서 작품 활동 아니면 새로운 색다른 그런 색감도 한번 즐겨보시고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당장 디지털, 필름 둘 다 사용 중이라서 좀 아낄 수가 있죠. 요즘 필름 값이 많이 비싸졌잖아요. 이 책은 그 렌즈가 표현하는 방법, 조리개, 셔터, 그리고 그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보여주기 때문에 한마디로 바이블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진이 보통 이제 접하기 쉬운 취미잖아요, 요즘 들어서. 그래서 필름 사진도 손쉽게 이제 발을 들이시죠. 그러다 이제 낭패를 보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거든요. 뭐 찍고 나면은 카메라의 고장으로 아예 사진이 안 찍혔다거나 필름을 잘못 장착해서 필름을 다 날려먹었다거나 이런 경우가 없게 하려면 이렇게 최소한의 책 한 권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게 지금 필름값 10,000원의 시대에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 컷이라도 아껴야죠. 저는 사실 한 컷이라도 아끼려고 필름 감을 때 좀 노력을 하거든요. 제가 그동안 뭐 디지털 카메라 책, 또 다른 필름 카메라 작동 방법 책 여러 가지를 많이 봐왔는데 이 책이 가장 작으면서 내용도 알차고요. 그리고 되게 쉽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 책은 가격이 22,000원인가? 뭐 그렇고요. 그리고 주문을 하면은 그때서부터 만들어요. 주문하면 한 일주일 이상 좀 걸리는 것 같은데 그렇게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는 제 추천이니까 다른 책을 구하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여지껏 많은 책들을 봐왔는데 이것처럼 간단하고 알기 쉽게 보여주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지신 필름 카메라, 그런 카메라를 들고 이제 곧 코로나도 끝날 것 같으니까 해외여행, 국내 여행 많이 다니시면서 여러분들이 여행하시는 그런 좋은 추억들을 사진으로 좀 남겨보시고요. 이쁜 칼라 그런 걸로 좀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가족들한테 칭찬도 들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다음번에 찾아뵐게요. 안녕.